오늘은 거처에서 가까운 제주 본섬의 도보 포인트를 찾아 갯바위 낚시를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서귀포시 하예동 진황등대 갯바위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합니다.
뱅에돔 얼굴 봅니다.
밑밥으로 집어하고 나니 어린 뱅에돔들이 재미있게 입질해 줍니다.
이리 오시게. 하하하하. 여기는 거처에서 가까운 놀이터 포인트입니다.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1에 530, 릴은 3000번 릴입니다. 원줄은 2.5호, 목줄은 1.2호 채비를 했고, 제로찌 전유등 채비하면서 목줄 3.5m에 약 70cm 위에 보조봉돌 하나를 물렸습니다. 바늘은 뱅에돔 6호입니다. 자, 지금 제가 주로 공략하는 데는 이 노을 파도가 밀려와서 부딪혀서 포말이 지는 끝선 그쪽에다 주로 찌를 던져 놓고 약간의 흐름을 타는 데에 흘려줍니다. 자, 또 걸었어요. 아, 제법 당기면서 나옵니다. 어서 오시게. 우샤! 자, 제법 손맛 주는 정도 씨알 됩니다. 오케이, 요번에는 힘 좀 씁니다. 옳지, 찌가 보입니다. 우샤, 으차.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합니다. 우라차차차차차. 자, 우샤, 차.
그만 놀고. 우샤! 자, 자, 쇼, 차차차, 이리 오시게. <laughs> 이만한 뱅에돔들이 자주 와서 놀아줍니다. 낚시, 우샤! 자, 이 정도면은 나름대로 손맛을 주는 뱅에돔입니다. 자, 쇼, 우샤, 점프. <laughs> 자, 자, 이리 와보시게. 점프, 샤. 아, 지금 해도 기울었고 이제 끝난 물 시간입니다. 자, 이 정도에서 오늘 이 포인트 낚시는 마감하겠습니다. 이제 살던 곳으로 가거라. 나도 이제 간다.